그 마지막 학술대회를 저희 학교에서 하게 돼서 크나큰 영광이고요. 너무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그 올해 마지막으로 연구윤리 특강 주제를 마지막 섹션으로 한번 잡아본 거는요. 두 가지만 좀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두 가지 내용은요. 우리가 지금까지 항상 얘기했던, 올해 내내 얘기했던 내용들 중에 가장 요즘 핫 이슈가 되고 가장 생각해 봐야 될 문제 두 가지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연구윤리 위반 중에 위조라고 있습니다. 위조. 이게 존재하지 않는 데이터 또는 연구 결과 등을 허위로 만들거나 기록 또는 보고하는 행위. 그 다음에 세 가지로 우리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연구 논문에서 실제적으로 지금 인문사회 이십일에 기재되는 연구 논문들도요, 이 데이터를 가지고 하는 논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 논문들의 특징은 이 데이터가 결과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결과를 마지막에 알게 되는 게 이 데이터 내용들인데, 그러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이 데이터가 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주, 주된 데이터가 실제적으로 이게 위조가 된 것은 아닐 것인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다라는 것이죠. 이거는 연구하시는 분들한테 우리가 지켜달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지 이 데이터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알 수는 없습니다. 이거를 심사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이 연구 논문 데이터에 그 설문을 했던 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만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연구 논문 데이터 같은 경우에 봤을 때 뭐 이백 명을 연구 논문 데이터의 설문지로 응했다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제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백오십 명으로 내가 원하는 결과인 사람들만 데이터를 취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본다면은 실제적으로 다방면에서 굉장히 많은 위조와 변조가 일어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의 퍼센테이지를 낮추기 위해서는 몇 명 정도 줄여도 되는 거고 몇 명 정도 늘려도 되는 거고, 내가 원하는 데이터가 나오지 않았을 때는 다시 또 몇 명 설문지를 돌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논문들의 많은 부분 그 데이터가 옛날 데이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옛날 데이터를 사용했을 때 그 데이터를 보는 관점에서 다시 다른 새로운 논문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떠한 한 결과만 나올 수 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옛날 데이터를 쓰는 것이 잘못된 것인가? 아니죠. 옛날 데이터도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봐서 새로운 논문으로 그 논문에 대한, 어, 자기의 생각을 또 주장을 펼칠 수 있는 내용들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어떤 데이터를 봤을 때 이게 위조다 변조다라는 느낌보다 실제적으로 그걸 하시는 분들이 연구, 그 연구자로서의 윤리의식을 갖고 지켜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에이아이가 이 전때 말씀드렸던 게 이제 에이아이가 논문 심사를 하게 될 것이다. 이랬을 때 이런 부분까지 잡아낼 수 있겠는가. 근데 앞으로는 뭐 항상 학자들이 지금 연구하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이 논문 데이터를 얼마만큼 우리가 그 임의적이지 않고 그걸 실제적으로 전문가의 평가를 받을 수 있겠는가, 이런 부분까지도 요즘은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내가 받고 싶은 사람들한테 설문지를 받아서 그 결과치를 얻을 수 있다는 논문, 그리고 그 논문 데이터가 주가 돼가지고 그 논문의 결과까지 나온다고 한다면 실제적으로 그런 데이터는 지금도 연구실에서 한 시간이면 저희들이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학생들 몇 명 시켜서도 만들 수 있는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데이터 논문에 대해서 한 번쯤 저희가 더 생각해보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데이터 논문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부당한 저자 표시에 대한 것인데요. 지금 부당한 저자 표시에 대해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지금 교수 자녀 공동저자 논문의 육십삼 퍼센트가 정부 지원을 받은 사업 성과에 대한 해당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돈이 걸린 문제에, 어, 교수가 자기 자녀를 논문 공동저자다나 이 부당 표시를 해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학생들이 대학을 갈 때나 아니면 다른 대학원에 진학하거나 이랬을 때 그걸로 도움을 받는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부분에서 한번 좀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필요성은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게 이 부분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씩 둘러보는데요. 오늘 논문 주제에서 발표한 것 중에서도 기업에 대한 논문 주제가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왜 우리는 오래 가지 못할까? 그리고 더 오랫동안 그 기술과 이런 것들을 좀 더 배워가지고 가족 간의 뭐 운영이나 아니면 더 발전할 수 있는 방법도 찾을 수 있을 텐데 꼭 그 교수가, 저는 그런 생각하거든요. 제가 이제 딸이 이제 좀 태어나고 이제 좀 걸어다니는 딸 둘이 있는데 그 딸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아버지처럼 공부를 하고 싶다고 한다면 저는 제 제자로 받아가지고 제가 공부를 시킬 마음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회에 이렇게 부정적인 입장에서만 본다라는 거는 저희들 같이 연구하는 연구자들이 조금 더 실수하는 부분, 조금 더 잘못되는 부분들 때문에 모든 연구자들도 같은 취급을 받는다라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연구 논문을 우리가 기재했을 때 실제적으로 그 저자가 두 명이나 세 명이 올라갔을 경우, 세 명 이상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인문 쪽에서는 거의 없는데요. 세 명까지 이제 올리시는데, 그렇다면 그분들이 어느 정도의 역량을 하셨는가, 그 다음에 그분들이 얼마만큼 도와주셨는가, 그 다음에 또 한번 생각해 보실 거는 여기 거의 대부분 교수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면, 박사 논문을 쓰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학교마다 규정이 있는데, 그 규정이 어떻게 보다 보면은 박사 논문을 쓰기 위해서는 그 우리가 학술지에서도 기재를 하게 되어 있는데, 뭐 등재 후보지 이상 한 편을 제출해야지만 박사 논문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이 연구교육에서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카피킬러를 이용해서, 어, 논문 유사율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처음에 그냥 논문 유사율을 안 하게 먼저 그냥 카피킬러를 돌린 다음에 뭐 십 퍼센트 이하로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은 제목이기 때문에 그걸로 카피킬러에서 몇 퍼센트 나왔다 하면은 우리가 확인할 방법이 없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지도 교수님들이 확인을 못하고 박사, 그 박사 과정의 친구들의 논문을 그냥 실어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다른 학회에서 그 지도 교수님들까지 그 논문 표절로 걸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인문사회 이십일에서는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생각에서 한 번쯤 저희들이 이런 부분까지도 생각하시고, 논문 심사를 할 때 저희들은 그 논문이 몇 퍼센트 유사율인지를 확인할 수 있지만, 하지만 그 논문 심사를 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카피킬러나 이런 데 돌려보셔서 확인을 한 번 더 하심이 어떤지, 이런 말씀을 좀 간단하게 드리고, 우리가 이 내년에도 이 학술대회 때 연구 교육에 대해서, 연구윤리 교육에 대해서 매번 새로운 섹션으로, 매번 그때 가장 핫한 거로 여러분들한테 가장 좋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내년에도 훌륭한 인문사회 이십일이 편찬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